오늘 목포에 저는 지금 홍익선원, 법왕청 홍익선원에 주지를 맡고 있고 기도 스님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목포의 일월사 도심 법사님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다름이 아니고 또 불자님들이 법사님 도교당에 오셔서 우리 불자님들이 좋은 부처님 경전 말씀 들으시고 법사님 말씀 잘 따르셔서 가정가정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부처님 전에 기원 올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오늘 전국을 다니시면서 고생하시는 대법사님, 향임법사님이 오늘 찾아가셔서 부처님 가르침에 좋은 법문을 좀 들려드리고 계시니까 우리 불자님들 기도 동참 많이 하셔서 정말로 힘들고 괴로움이 있는 그런 자제분들이나 모든 분들을 위해서 스님이 여기서는 열심히 불자님들 잘 되게끔 하루에 매일 아침 또 저녁에 이렇게 우리 불자님들 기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오셔서 기도들 많이 또 정성 들여서 제가 개인적으로 또 잠시 후에 축원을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불자님들 길을 좋은 끝이 세우셔서 자기의 주소가 나오면 부처님 전에 나오셔서 그래도 인사를 한 번씩 할 수 있게끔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여기 지금 불자님들 바빠서 저희들도 바빠서 스님이 찾아가지 못했으니 다음에 시간이 되면 한번 찾아뵙고 잠시 후에 불자님들 위해서 개인 축원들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개경계 무상심 신민요법 백천만검난 아금문견 득수지원의 열애진실의 개법장진원 오말아나 말아다 오말아나 말아다 오말아나 말아다 춘부 춘부 춘춘부 아가셔 춘부 발결라 춘부 안벌라 춘부 비벌라 춘부 발결라 춘부 아구가 춘부 담모 춘부 살달모 춘부 살달일럴모 춘부 비바라갈달로 춘부 우보선모 춘부 내어나 춘부 벌라여 사무지랄라 춘부 잘라 춘부 비실랄리여 춘부 살달롤라 춘부 이여자수제 마미리 단미선미 잡결랍 시잡결랍 미수리 지리 시리 잡결랄머리 낙달라지리 벌라비 벌라저리 나리다리 흘랄라리 저러저저저 히리미리 이결다 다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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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미리 못대 도대구리 미리 한그치 미리 허리 미리 그리 그리 그선머리 중지 중지 중규리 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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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로설모 미리 미리 디 미리 대 번다더 히리 히리 후로 후로 후로로 춘보 춘보 춘춘보 아가셔 춘보 발결라 춘보 안벌라 춘보 비벌라 춘보 발럴라 춘보 아루가 춘보 담모 춘보 살달모 춘보 살달일모 춘보 비바루가 절모 춘보 보선모 춘보 내연나부 춘보 비발라여 사무지라라 춘보 잘랄 춘보 비실라여 춘보 살달머리에 춘보 비부야 저주진 마미 단비 선미 잡결랍 시잡결랍 미리 치리 시리 잡결랍 헐헐지리 벌랄비 벌랄저리 니다리 날다리 벌어저저저저 히리미리 이결다 다큐 다큐 달달리 미리 못대 저대구리 미리 한구 저더비 허리 길이 먹어리리 출처선머리 중지 둥지 둥규리 후루 후루 규수 무미리 미리대 번다더 허리 후루 후루 후루로 춘보 춘보 춘춘보 아갈허 춘보 발결라 춘보 안벌라 춘보 비벌라 춘보 발절라 춘보 하루가 춘보 담마 춘보 살절모 춘보 살절리 험모 춘보 비바루가 절모 춘보 후보선모 춘보 내연아부솔날 허여사무지랄라 춘보 잘날삼 춘보 비실비아리야 춘보 살달머리라 춘보 비여자수제 맘히리 담미선미 석결락시 작별미리 치리 시리결날머저리 날날지 히리벌날비벌날저라리 헐날다리 벌어저저저 이띠미리 이결다 닦기 닦규 달리미리 버대저대 그리 미리 한규추범이 허리길이 거거리리 규참선머리 징기등기 등규리 후루후루 후루 규루 승먼미리 미리디 미리대 번다드 허러히리 후루 후루 후루로 지장보살 명업정진원 오홈바라마니 사바 오홈바라마니 사바 오홈바라마니 사바. 지장대성 인력 항사시겁 난전지 검문첨리 일강견 이익 일천무량 무량사 구화일심 김영정예. 개인 축원 올려드리겠습니다. 목포시 상결로 1번길 34-1 의뢰생 김한심 기해생 10월 14일 박천수 을사생 11월 22일생 박철준 정미생 7월 28일 박철훈이 임오생 10월 14일 박승준 신해생 6월 25일 박영미 각각 등보채.
김평심 기축생 5월 18일 박정환 신해생 9월 17일 박혜정 계축생 7월 3일 박혜자 정사생 1월 19일 각각 등보채. 조보심 계사생 9월 12일 박선임 정사생 6월 27일 박선아 신유생 7월 26일 박선진 갑자생 12월 30일 각각 등보채. 김안심 박철수 기해생 10월 14일 철준을사 박철준 을사생 11월 20일 박철은 정미생 7월 28일 박승준 임오생 10월 14일 각각 등보채. 김안심 박철수 기해생 10월 14일 박철순 을사생 11월 22일 박철은 정미생 7월 28일 박승준 임오생 10월 14일 부처님 전 각각 불공보채 올립니다. 조보심 계사생 9월 12일 박선임 정사생 6월 27일 박선아 신유생 7월 26일 박선진 갑자생 12월 30일 각각 등보채. 김평심 기축생 5월 18일 박정환 신해생 9월 17일 박혜정 계축생 7월 3일 박혜자 정사생 1월 19일 각각 등보채. 목포시 신정로 1번길 34-1 을해생 김한심 기해생 10월 14일 박철수 을사생 12월 22일 박철준 정미생 7월 28일 박철은 임오생 10월 14일 박승준 신해생 6월 25일 박영미 각각 등보채.
마하반야바라밀다신경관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조견오흥대공 또 일체고액사리자 색불이 공공불이색 색즉시공 동즉시색 수상행식역부여시사리자 시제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부증불감 시고공중무생 무수사행식무한 이미설신의 무색성량민초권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영 무무명진 내지 문호사 영문호사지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덕 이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역다라 삼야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조 시대명조 신모상조 신무등등조 능계일체고 진실불허고설반야바라밀다 조죽설주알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무지사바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무지사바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무지사바.